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목요일도 슬슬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무더운 날씨와 더불어서 오늘은 더욱 습한 듯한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현재 수도권 기준으로 거리두기 4단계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 속 안타깝게도 줄어들지 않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기조 속에 4단계 플러스 알파 단계가 진행이 될 수도 있다고 하는데, 현재 전 세계의 확진자의 수는 2억 명을 넘으며 반년 만에 2배가 증가한 수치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상황들이 이어지고 있는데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식이 되어서 마스크가 없던 시간으로 돌아가길 진심으로 바라보겠습니다. 오늘 남은 시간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목요일의 마무리는 과연 어떠한 소식들이 반겨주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 시장의 조정이 이루어지면서 다시금 하락세에 접어드는가 싶었지만 어제 저녁부터 이루어진 갑작스러운 반등으로 인해 다시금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 비트코인의 방향성에 대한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암호화폐 시장의 많은 분석가들이 애용하는 지표이죠. Stock to Flow 지표를 인용하여서 많은 이야기들이 나왔습니다. 이 Stock to Flow라는 것은 금이나 은 등의 희소성과 가치를 측정하는 모델에 많이 사용이 되는데, 보통 비트코인의 이 모델을 적용할 때는 현재 유통 중인 비트코인 수를 새로 공급되는 비트코인으로 나누어 계산하게 됩니다. 이에 과연 어떠한 이야기를 하고 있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tock to Flow는 비트코인에 대한 강세 신호를 제공하고 있다 헤드라인이 멋지게 장식이 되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분석가들은 Stock to Flow 차트가 강세 신호를 만들어내고 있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사진 자료는 기사에 나온 차트를 조금 더 보기 쉽게 확대시킨 것입니다. 보통 차트가 이제 녹색으로 바뀌게 되면 비트코인의 가치가 저평가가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빨간색이면 과대평가가 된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Stock to Flow 모델 대비 비트코인의 가격이 낮은지 보통인지 아니면 높은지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인데요. 다시 이제 내용으로 돌아가면 현재 이 지표는 녹색을 가리키고 있으며 저평가의 영역에 있다 이야기를 하면서 10년 만에 가장 큰 저평가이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2017년 전고점 대비 2배가 높은 수치인데 10년 만에 가장 저평가가 되었다는 것이 참 놀라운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조금만 더 보자면 암호화폐 트레이더인 마이클 반데 포프의 경우는 Stock to Flow 모델을 따르거나 on-chain 분석을 통한 평가를 검토하고 있다. 그리고 이는 투자를 하기 좋은 신호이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밑에 많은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 그리 중요하진 않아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Stock to Flow 모델을 쭉 지켜보았을 때 비트코인의 가격을 바라보는 많은 지표 중에 그래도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었었습니다. 참고하기에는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현재 이 소식과 더불어서 블룸버그에서 소식이 나왔습니다. 역사적인 추세가 지속이 된다면 10만 달러도 비트코인이 충분히 도달 가능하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떠한 이야기를 하고 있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룸버그 인텔리전스에서 소식이 나왔습니다. 비트코인 역사적 추세를 이어간다면 10만 달러도 충분히 가능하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비트코인 매거진에 따르면 블룸버그 산하 연구기관 블룸버그 인텔리전스가 최근 블룸버그 크립토 아웃룩 보고서를 통하여 역사적인 추세가 지속이 된다면 비트코인의 가격은 곧 10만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 전망을 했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해당 보고서는 자유시장 및 자본주의를 채택하고 있는 대부분 국가에서 비트코인의 수요와 채택이 증가하고 있는 반면 비트코인의 공급량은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다. 또 전통금융시장이 혼란에 빠질수록 비트코인의 가격이 강세 흐름을 나타내는 점, 중국발 해시 레이트 급감 추세가 완화가 되고 있는 점 등을 감안할 때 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의 강세는 지속될 것으로 전망한다 분석을 했다고 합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과 전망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볼 때 비트코인의 가격이 얼마에 도달할 것이라는 이제 전망에 집중하는 것보다 이러한 전망을 하는 이유에 대하여 집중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 생각이 드는데요. 실제로 최근 비트코인의 상승을 바라보는 많은 시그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통 이러한 시그널들이 나오고 바로 상승하지는 않지만 두 달 안에 상승하는 모습들이 많았었습니다. 과연 지금의 회복이 전고점으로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힘을 가지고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 시장으로의 접근들이 대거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치 작년 2020년 10월부터 상승하기 전부터 꾸준히 나왔던 기관 투자자들의 투자 러쉬 모습이 지금 똑같이 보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암호화폐 시장에 대하여 그리 좋아하지 않던 글로벌 투자은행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JP모건입니다. 이 JP모건의 경우는 비트코인을 멀리하라라는 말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죠. 이 이야기와 더불어서 비트코인은 마약이다, 이제 0까지 내려갈 것을 대비해야 한다 이야기를 하며 암호화폐 시장에 대하여 그리 좋은 기조를 보여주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다른 기관들과는 조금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 고객들이 원한다면 투자를 도울 것이라며 JP모건의 CEO이죠. 제이미 다이먼이 이제 개인적으로 싫어하는 것과 시장의 수요 그리고 사업의 승패 여부는 다르다는 모습을 보여주었었습니다. 이때 당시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는 기관들이 없었기에 개인적으로도 놀랬던 기억이 있는데요. 이렇게 시간이 흐르며 하나의 소식이 추가적으로 나왔었습니다. 지난 4월 말경 제목에는 비트코인 펀드를 출시한 듯한 제목이지만 출시하겠다라는 의지를 밝힌 것이죠. 이때 당시 이제 부유층을 위한 비트코인 펀드를 출시할 예정이다. 이르면 올 여름 정도에 출시가 될 것으로 이야기를 하였었는데 이에 오늘 추가적인 소식이 나왔습니다. 어느 정도 펀드의 제공 준비가 다 된 것일까요? 어떤 내용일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JP모건 부유층 고객 대상 비트코인 펀드 제공 시작하나, 이렇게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었습니다. 미국의 메가뱅크인 JP모건 체이스의 경우는 암호화폐 투자기업 뉴욕 디지털 그룹과 손을 잡고 부유층 고객들을 대상으로 비트코인 펀드를 제공한다고 하는데, 한 소식통에 따르면 이제 JP모건이 제공하는 것은 패시브 펀드라고 합니다. 이 패시브 펀드라는 것이 이제 인덱스 펀드랑 같은 말인데 주식으로 치면은 코스닥과 코스피의 성장률과 비슷하게 만들어진 펀드죠. 어느 정도 준비가 되었기에 이러한 소식이 나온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최근 실제로 이름만 들으면 알만한 월가의 대형 은행들이 비트코인의 펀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월가 최초로 비트코인 펀드를 제공한 곳은 모건 스탠리인데 지난 3월 이러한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제 모건 스탠리의 경우는 월가 최초로 비트코인 펀드를 운용하기로 하면서 상당한 화제를 모았었죠. 추가적으로 이제 또 다른 megabank인 골드만삭스의 경우는 비트코인의 파생 상품을 출시할 뿐 아니라 이더리움의 파생 상품도 출시를 하였습니다. 이뿐 아니라 미국의 가장 오래된 은행인 뉴욕 멜론은행과 두 번째로 오래된 은행인 스테이트 스트리트, 그리고 전 세계 1위의 자산 운용사인 블랙록과 더불어 헤지펀드의 10배 규모로 알려진 미국의 퇴직연금조차 암호화폐 시장에 자금을 투자하며 엄청난 투자 러쉬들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이에 더욱 놀라운 것은 초기인 만큼 투자금의 규모도 본인들의 기관이 운용하는 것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작은 금액이라는 것인데, 그런데도 비트코인의 가격은 4만 달러 근처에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죠. 과연 이 시장이 이제 제도권 안으로 완벽하게 들어왔을 때 지금과 비교해서 어느 정도의 성장률을 보이게 될까요? 지금의 속도로 보았을 때 내년인 2022년만 되더라도 이번 연도와 비교해서 완전히 바뀐 시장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제로 작년인 2020년 8월과 비교했을 때 너무나 성숙한 시장이 된 것이 사실이죠. 항상 이 시장에 대하여 짧게 바라보지 마시고 길게 보시길 진심으로 바라보겠습니다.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최근 비트코인보다 더욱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코인이 있습니다. 바로 시가총액 2위의 부대장 코인 이더리움인데요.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더리움의 역대급 업데이트 중 하나라고 불리우는 런던 하드포크가 얼마 안 남았는데 이 런던 하드포크의 카운트다운을 세는 사이트를 발견했습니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카운트다운이 적혀 있습니다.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이 런던 하드포크 소식이 나오면서 이더리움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하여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시가총액 1위의 대장 코인인 비트코인을 넘어설 것이라는 언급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오늘도 어김없이 소식이 나왔습니다. 컨센시스의 CEO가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센시스의 최고 경영자인 조셉 루빈의 경우는 블룸버그 통신과의 인터뷰에서 이더리움 생태계는 인터넷과 흡사하다. 이더리움의 개발자 활동량, 일일 거래량, 토큰 수량 등 측면에서 협소한 화폐 시스템인 비트코인을 이미 능가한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에 관한 언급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은 그만큼 이번 런던 하드포크 업그레이드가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하겠는데요. 대부분 아시겠지만 핵심 내용을 다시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무한정 발행이 가능했던 이더리움을 현재의 비트코인처럼 발행량의 제한을 걸 뿐 아니라 이더리움의 소각이 이루어지며 희소성을 높이겠다라는 것이 이번 업그레이드의 핵심 골자 내용입니다. 물론 역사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의 모습을 보았을 때 런던 하드포크가 시행이 된 후에 가격의 폭발적인 상승을 기대하는 것은 조금 무리일 수 있습니다. 이미 호재는 모두 선반영되었을 가능성이 높죠. 하지만 이더리움의 성장 잠재력, 내재 가치를 상당히 높여주는 업그레이드로서 미래의 가치 상승을 머지않은 미래의 상승을 노려볼 수 있겠는데요. 많은 기관 투자자들이 예전부터 이더리움의 저평가가 심각하다 이야기를 한 만큼 앞으로의 퍼포먼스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최근 암호화폐 시장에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비트코인 ETF인데요. 어제는 미 SEC 위원장인 게리 겐슬러에게서 이러한 소식이 나왔었습니다. 게리 겐슬러가 비트코인 ETF 승인 가능성에 대해 언급을 한 것인데 그만큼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규제도 어느 정도 준비가 되었다 판단할 수 있겠죠. 이와 더불어서 글로벌 1위의 그 비트코인 펀드를 운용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그레이스케일인데요. 이 그레이스케일이 운용하는 펀드 GBTC의 경우는 새로운 도전을 시행하고 있죠. 바로 현재 운용하고 있는 GBTC를 ETF로 전환하기 위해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에 오늘 추가적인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 노력을 위해 새로운 인물을 영입했다고 하는데요. 내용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투자 신탁의 ETF화를 위해 금융 베테랑을 채용, 이렇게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고 있습니다. 미 암호화폐 투자 기업 그레이스케일의 경우는 GBTC를 ETF로 전환하기 위해 금융 베테랑이라 불리우는 데이비드 라발레를 ETF의 글로벌 책임자로 채용을 했다고 합니다. 라발레의 경우는 미 금융 대기업이죠. 스테이트 스트리트의 ETP 캐피털 마켓 미국 책임자와 나스닥의 ETP 마켓플레이스 책임자 등을 지낸 경력을 가졌다고 하는데 그레이스케일의 CEO 마이클 소넨샤인의 경우는 이번 보도자료를 통하여 GBTC를 포함한 암호화폐 투자 신탁을 ETF로 바꾸는 것에 100% 최선을 다하고 있다 재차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이번에 채용된 라발레의 경우는 지금 투자가들의 기호가 바뀌고 있다. 암호화폐가 일으킨 디지털 변혁을 지금부터 그레이스케일의 팀과 함께 추진하여 디지털 통화 기반의 ETF를 만들어가고 싶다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 외 내용은 그리 중요하지 않아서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글로벌적인 기조를 볼 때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가파른 변화들이 나오며 제도권 안으로 자리를 잡아가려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2018년부터 3년 동안 암호화폐 투자자들을 기다리게 만든 소식인 만큼 이번 연도 안에는 승인이 나길 진심으로 바라보겠습니다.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우리나라에 대한 소식을 빼면 섭하겠죠. 금융위원회에서 소식이 나왔습니다. 선물시장에서나 볼 법한 시스템이 우리나라 암호화폐 거래소에 도입이 된다고 하는데요. 바로 청산 시스템을 도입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청산 시스템인 것인지 아니면 또 다른 의미의 청산을 이야기하는 것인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융위원회에서 소식이 나왔습니다. 가상화폐 거래소 청산 시스템을 도입할 검토 중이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었습니다. 문화일보에 따르면 금융위원회가 특정금융거래정보법 유예기간 종료 이후에 무더기 퇴출 과정에서 투자자 보호와 혼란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청산 시스템을 구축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는 대충 어떠한 이야기인지 감이 오는 것 같은데요. 현재는 초기 단계로 만일 시스템 구축이 실현될 경우 한국증권전산이 주축이 되어서 주요 가상화폐 거래소들이 협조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될 전망이라고 하네요. 시스템 구축이 완료되면 폐업한 거래소를 이용하던 투자자들의 예치금과 각종 암호화폐 자산이 청산 시스템으로 이전되고 이후 이제 신고를 마친 거래소로 다시 옮기는 일이 가능해진다고 합니다. 매체는 이제 청산 시스템 구축에 아직까지는 법적인 근거가 없는 게 문제이다. 금융위가 현재 고심하는 대목이라고 이렇게 전했다고 하네요.
아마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다음 달이죠. 9월 25일 이후에 특금법에 따라 이제 신고하지 않은 거래소는 모두 접속 중지 조치가 이루어지게 되는데, 이 기사에서는 해외 거래소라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이는 우리나라 중소형 거래소들도 포함이 되게 됩니다. 이때 당시에 이러한 이야기들이 전혀 나오지 않은 상황 속에 덩그러니 접속 폐쇄한다, 더 이상 유예는 없다라는 이야기만 나와서 너무한 거 아닌가 싶은 생각까지 들었었죠. 하지만 이제는 상식적인 선으로 들어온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검토 중일 뿐 확실하지 않은 상황이죠. 현재 중소형 코인 거래소들의 코인이 아니죠. 죄송합니다. 중소형 코인 거래소들의 이제 줄 폐쇄는 사실상 확정이 된 만큼 미리 옮겨놓은 게 안전할 뿐 아니라 귀찮은 상황들을 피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분명 청산 시스템이 도입이 되게 되면 본인의 자금이라는 것을 인증할 엄청나게 많은 서류들이 필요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매일같이 나오는 리플 XRP에 관한 소식이 오늘도 또한 나왔습니다. 현재 미 SEC와의 소송으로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던 상황 속 이러한 이야기들이 심심치 않게 나왔었습니다. 바로 리플사가 미국의 여러 가지 규제를 이기지 못하고 본사를 이전하겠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온 상태이죠. 이에 사진 자료에 보시듯이 두바이로 간다는 이야기가 있다더라, 몰타로 간다더라, 싱가포르로 바이낸스 CEO와 손을 잡고 간다더라 등등 많은 카더라 통신들이 나왔었는데, 실제로 리플사의 CEO도 옮길 듯한 뉘앙스의 이야기를 하며 이러한 소식들에 힘을 실어 주었었죠. 이에 종지부를 찍는 듯한 소식이 나왔습니다. 과연 어떠한 이야기를 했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의 CEO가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아직까지는 리플은 미국을 떠날 의사가 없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었습니다. 리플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와의 법적 공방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글로벌 본사를 샌프란시스코에 유지하기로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오늘 가상 포럼에 참석한 빵형의 경우는 이미 미국 외에 이제 다른 나라에서 많은 사람을 고용하고 있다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 아직 미국을 포기할 의사가 없다 이렇게 주장을 한 것이죠. 추가적으로 미국이 암호화폐 규제와 관련해 늦장 대응을 한다며 다시 한번 이에 대해서 강조를 했다고 합니다. 이외의 내용은 그리 중요하지 않아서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리플사와 미 SEC의 소송이 끝나지 않고 장기화되는 상황 속 조만간 규제가 정해지게 된다면 확실하게 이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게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참 오를만 하면 떨어지고 다른 코인이 떨어지면 더 떨어지는 우리 애증의 코인 리플 XRP. 그동안 많은 XRP 투자자분들에게 피눈물을 흘리게 했던 만큼 이제는 그간 서름을 감싸는 모습을 보여주길 진심으로 진심으로 바라보겠습니다. 안 보고 가면 섭섭하겠죠. 마지막 crypto 공포 탐욕 지수입니다. 가격 상승의 영향일까요? 전날 대비 8포인트 오른 50포인트를 기록하며 공포 단계에서 다시금 중립 단계로 변화가 되었습니다. 지난 5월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 시장의 하락으로 인해 아무리 회복하더라도 조금 하락했을 때 이제 다시 또 반토막이 나면 어떻게 하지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이는 이미 엄청난 이제 공포를 겪은 사람이라면 자연스럽게 드는 생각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하는 것이 투기가 아닌 투자라는 것이죠.
이 투기와 투자는 종이 한 장 차이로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투자 마인드, 그리고 우리가 투자하는 자산에 대하여 가치를 보느냐 가격을 보느냐이죠. 항상 이 시장의 내재 가치, 펀더멘탈을 확인하면서 조급해하지 않고 변동성과 리스크를 구분하시어 멀리 보고 투자하실 수 있는 투자자분들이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코인 마켓캡에서 메이저 top 10 코인들 전반적으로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총액 1위의 비트코인의 경우는 전날 대비 2.9%, 일주일 전 대비 3.52% 하락한 4,420만원대, 2위의 이더리움의 경우는 전날 대비 8.73%, 일주일 전 대비 16% 상승한 300만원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런던 하드포크 임박이 다가오면서 이에 대한 기대감이 이더리움의 수요로 모아진 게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3위 테더의 경우는 환율이죠. 1141원으로 어제 대비 한 3원 정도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우리 리플 이제 XRP 애증의 코인, 계륵의 코인 리플 XRP의 경우는 전날 대비 2.42%, 일주일 전 대비 1.41% 상승한 821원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dominance는 45.3%, 이더리움의 dominance는 19.5%로 암호화폐 시장에 매우 강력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시가총액 점유율을 볼 수가 있겠네요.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는 더욱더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내일 아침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